여러분, 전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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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쟁입니다. 우리가 황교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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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교안입니다. 뭉쳐서 싸웁시다.
우리의 뜻을 강력하게 전달했습니다. 여러분이 이겼습니다. 여러분이 승리했습니다.
내란 수괴와 면회하며 또 다른 내란을 선동하더니 지금은 걸핏하면 대선 불복성 정치 선동으로 나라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의 위헌정당 해산, 국민의힘의 위헌정당 해산, 국민의힘의 위헌정당 해산 사유가 마일리지 쌓이듯 차곡차곡 정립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자체가 내란 본당이라는데 이보다 더 명징한 증거와 진술이 또 있습니까? 뭉쳐서 싸우자라니 제2, 제3의 내란도 불사하겠다는 노골적인 선전 선동입니다.
2022년 6월 달에 중앙지검 형사 7부장으로 계셨습니까?
예, 2022년 6월 달에 예, 있었습니다.
계셨죠? 나경원 의원 아들 입시 비리 사건 그때 담당하셨죠?
예.
네. 그때 13개 사건, 13개 입시 비리, 조용히 하세요! 13개 입시 비리 사건에 대해서 중앙지검은 나경원 의원 입시 비리 사건에 대해서 제대로 수사를 안 했습니다. 압수수색도 안 했고 피의자 조사도 안 했어요. 중앙지검이 12개에 대해서 수사를 제대로 안 했습니다.
나경원 의원님, 위원회 질의 조율해 주시기 바랍니다.
무혐의 처분을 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으로 이만은 부장검사가 나경원 의원 아들 어떤 사건인가 하면 2015년도 이탈리아 밀라노 국제전기전자기술자협회 의학생명공학회 국제학술대회에 연구 기여도가 없는 아들이 사저자로 등재된 포스터 업무방해 수사를 하셨고 이거 무혐의를 하셨어요. 그때 아들 조사하셨습니까? 나경원 아들 조사하셨어요? 의원 아들? 그리고 나경원 의원 조사하셨어요? 압수수색 하셨어요?
대답해보세요.
이 아들에 대해서 이 무혐의를 하면서 왜 수사 똑바로 안 했습니까? 미국 법무부에 형사사법 공조 요청을 했는데 답변도 안 왔는데 왜 무혐의 처분하셨어요? 학회에 질의서 보냈는데 답변도 안 왔는데 왜 무혐의 처분했습니까? 그 당시 아들이 외국에서 학교 공부 중에 있었던 것 같은데 왜 기소 중지 안 했습니까? 입국시 통보 요청 왜 안 했습니까? 여권 무효화 조치 왜 안 했습니까? 그리고 왜 무혐의를 했습니까? 검찰 개혁 왜 해야 되는지 지금 보여주는 거 아닙니까? 검찰 개혁을 하려고 왔던 장관 윤석열에 대해서, 검찰권을 남용하는 윤석열에 대해서 단죄하려고 했던 법무부 장관에 대한 수사, 무자비하게 압수수색했잖아요. 아들 조사하고 아들 검찰청 가서 조사 받았어요. 2020년 일이에요. 5년 동안 항고하고 재항고하고 언제까지 수사를 받아야 됩니까? 이 아들은 그러면 학교 공부도 못해요? 검찰이 이렇게 선택적으로 수사하고 선택적으로 기소하고 한 사람의 인생을 무너뜨리고 계속해서 정치적으로 수사하니까 검찰개혁하는 겁니다. 제가 오늘 이거 안 하려고 했어요. 국민의힘 정신 차리십시오. 검찰개혁 왜 해야 되는지 말씀드리잖아요. 말씀드리잖아요. 검찰개혁을 왜 해야 되는지 말씀드리는 겁니다. 조용히 하세요. 이 사건
자, 조배숙 의원님 조용히 하세요.
왜 항고하고 재항고하고 끝난 사건에 대해서 끝없이 수사를 받습니다. 피의자는 끝없이 자기 일도 하지도 못해요. 형사사건에 거미줄처럼 걸려서 끝없이 인생이 파탄납니다. 그걸 하지 말자는 거예요. 검찰개혁. 공소 제기, 유지, 업무에 충실하시라. 수사권은 수사를 하는 기관이 다 전적으로 맡아야 된다. 수사와 기소가 분리되어서 서로 견제하고 감독하고 거기에 집중하라. 그게 수사 기소 분리입니다. 선택적 수사, 선택적 기소로 검찰권이 남용돼서 내란 정권을 만들었잖아요. 윤석열에 대해서 반성하는 사람 있습니까? 이 자리에서? 누구 한 사람? 반성문 제출한 사람 있습니까? 죄송하다고 한 사람 있습니까? 한 사람 빼놓고? 이 자리에 나와서 왜 검찰권, 수사권 얘기합니까? 부끄러운지 아세요? 왜 지금 법사위원장의 가족에 대해서 사건에 대해서 얘기합니까? 그거는 다 끝난 사건인데. 그 아들이 그러면은 아무것도 안 하고 한국에 있으면서 계속 수사받아야 됩니까? 불려다니는 대로? 그 아드님 압수수색할 때 뭐가 나오는지 아세요? 그거 알면은 아무도 말 못할 겁니다. 이만은 검사장님, 후배들을 데리고 계시잖아요.
네.
본인이 이런 수사했던 것에 대해서 반성하시고 후배 검사들을 잘 가르치십시오.
요즘 그야말로 이 검찰의 바닥을 보는 것 같습니다. 어제 전국 주요 검찰청에 대한 국정감사가 있었습니다. 이 자리에서 나온 질의와 증언들이 하나같이 충격이었습니다. 검찰이 사건을 가지고 장난을 치고 멋대로 결론을 내리고 권력에 철저히 부역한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쌍방울 대북송금 사건과 관련해서 진술 세미나에 대한 추가 폭로가 있었는데요. 이화영 전 경기도 부지사가 이날 국정감사의 증인으로 출석을 해서 연어술 파티에 이은 김성태 생일 파티에 대한 증언을 내놨습니다. 이화영 전 부지사가 김성태 전 회장 생일에 여자분들이 축하 케이크와 함께 음식을 가지고 왔다라고 하면서 매우 구체적으로 답변한 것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김성태가 검찰에 가면 쌍방울 임직원이 많게는 7명까지 나와서 수발을 들었다라고 증언을 하기도 했습니다.
검찰이 김성태 전 회장의 편의를 이렇게까지 봐준 이유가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이재명 대통령을 비롯한 민주진영을 말살하겠다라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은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서 권력의 편에 선 자들에 대해서는 한없이 너그러웠습니다. 어제 국정감사에서 나경원 의원의 자녀 입시 비리 사건에 대한 질의가 있었는데요. 당시 검찰은 이 사건에 대해서 압수수색도 없고 피의자 조사도 없고 기소 중지도 없이 2022년 6월에 무혐의 처분을 내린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내용을 추궁받은 검사는 끝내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 시기 검찰은 매우 바빴을 것입니다. 지방선거 직후였기 때문에 선거와 관련해서 878명 이 사람들을 모두 수사하기 시작했고 그 가운데는 당시 재보궐선거에서 당선된 이재명 대통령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문재인 정부를 향해서도 수사와 기소 이 시기에 매우 집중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민주진영을 향해서 이런 일들을 벌이느라 나경원 의원 아들에 대해서는 조사 한번 하지 않은 것 아니겠습니까? 조작적 수사와 선택적 기소로 꿋꿋이 생존해온 검찰이 개혁의 대상이 되는 것은 매우 당연한 일입니다. 이재명 대통령께서도 사회 질서를 유지하라고 준 권한을 특정한 사적 이익을 위해 사용하는 행위를 용납해서는 안 된다라는 취지로 말씀을 한 만큼 검찰 개혁을 확실히 완수해내야겠습니다. 지난 1일 국무총리실 산하에 검찰개혁 추진단이 출범했지만 아직 인사발령이 진행 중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조금 더 속도를 내야 되겠습니다. 개혁이 좀 더 힘을 받을 수 있도록 민주당도 가능한 역할과 지원을 다하겠다는 말씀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여러분, 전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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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쟁입니다. 우리가 황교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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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교안입니다. 뭉쳐서 싸웁시다.
우리의 뜻을 강력하게 전달했습니다. 여러분이 이겼습니다. 여러분이 승리했습니다.
내란 수괴와 면회하며 또 다른 내란을 선동하더니 지금은 걸핏하면 대선 불복성 정치 선동으로 나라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의 위헌정당 해산, 국민의힘의 위헌정당 해산, 국민의힘의 위헌정당 해산 사유가 마일리지 쌓이듯 차곡차곡 정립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자체가 내란 본당이라는데 이보다 더 명징한 증거와 진술이 또 있습니까? 뭉쳐서 싸우자라니 제2, 제3의 내란도 불사하겠다는 노골적인 선전 선동입니다.